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금일은 6월 3일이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코스닥 모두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 힘입어서 금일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특히나 금일 반도체주의 상승이 좀 돋보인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코스피 같은 경우 0.7%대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0.9% 넘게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떠한 섹터들의 이슈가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CTV 관련 종목들인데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금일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 수술실 CCTV는 이 8, 90%의 국민께서 지지하는 법안이라며 이 주권자의 의지가 또다시 국회 앞에서 막히지 않도록 이 당론 채택을 송영길 대표님과 윤호중 원내대표님 등 민주당 지도부에 건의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의료계 일각에서 의료진 자율에 맡기자고 하지만 이 수술실의 의료행위는 단 한 번의 사고로 이 국민 생명이 좌우될 수 있는 문제라고 말했고요. 이 국민께서는 그 단 한 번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국가의 역할을 요구하고 계신 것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CCTV 관련 종목들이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이 전선 관련 섹터인데요. 이 전선의 주요 원재료인 이 전기동의 톤당 평균 가격이 지난해 755만 원에서 올 1분기 982만 원으로 이 30% 넘게 상승을 했고요. 이 구리 가격 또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금일 이 전선 관련 테마 섹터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다음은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지난밤에 필라델피아 이 반도체 지수가 상승을 했고요. 또한 올해 1분기 국내 반도체 장비 매출 이 급증 소식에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5G인데요. 이 신한금융투자는 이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이 삼성전자가 4월부터 이 버라이즌의 장비 인도를 시작했다고 밝혔고요. 이 장비 본격 인도와 함께 관련 부품 벤더들의 이 삼성향 공급 물량도 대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특히 관련 벤더들이 3, 4월부터 이 가파른 물량 증가가 확인되고 있어 2분기부터는 2020년부터 이어진 실적 부진을 벗어나는 이 변곡점이 확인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2분기 실적 개선이 또 확인될 경우에 이 하반기 전망에 대한 가시성이 높아진다고 밝혔고요. 2분기 선제적으로 실적 반등이 가능한 업체들에 대한 이 선별적 접근이 중요하다고 분석을 하면서 그러면 또 5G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 국제유가가 2018년 10월 이후 이 최고치를 재차 경신했다는 소식에 이 정유 관련주들도 상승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 화장품 관련 섹터입니다. NH투자증권은 이 화장품 산업 전반에 이 수요 회복기를 누릴 시점이라고 밝혔고요. 이 백신 접종 확대 및 외부 활동 재개로 인해 이 글로벌 화장품 수요 회복기가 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특히 작년 하반기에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이 코로나19 사태가 완화된 중국 지역과 또 기초 럭셔리 화장품 중심의 회복이 나타났다면 이제는 전반적인 반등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아울러 국내에서도 지난 3월 이후에 이 빠르게 수요가 증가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고요. 이 마스크 착용으로 급감했던 이 베이스 메이크업과 입술용 메이크업 제품 수요가 이 중국을 중심으로 이 작년 연말 이후 반등하고 있어서 올해 2분기부터는 국내 시장도 동일한 흐름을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금일 화장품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내일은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미국의 5월달 이 고용 동향 보고서가 저녁 9시 30분에 발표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 고용 동향 보고서가 상당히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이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의 또 연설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후 8시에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2021 미국 임상종양학회가 현지 시간으로 6월 4일부터 8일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셀리드는 자궁 경부암 면역 치료 백신에 대한 임상 이상 결과를 최초로 발표할 예정이고요. 삼성제약은 췌장암 치료제 리아백스주 국내 3상 임상시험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유한양행은 레이저티닙, 아미반타맙 병용 임상을 공개할 예정이고요. 한미약품은 벨바라페닙, 코비메티닙 병용 임상을 또 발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메드팩토는 대장암 및 다발 골수종 임상 데이터에 대한 연구 발표를 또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또한 이 G7 재무장관 회의가 내일부터 현지 시간 5일까지 또 진행될 예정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그럼 금일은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쎄미시스코인데요. 이 최대주주 이 변경을 수반한 주식 양수도 이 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4일 연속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ADM 코리아 금일 상장한 종목이죠. 첫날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클라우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전 총장, 이 서울대 법대 동기인 이사를 선임했다는 소식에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AT세미콘 같은 경우에 금일 이 반도체 관련주 상승과 또한 이 자회사 리더스 기술 투자 시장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또 부각이 되면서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술실 CCTV 설치 당론 채택 건의 소식에 금일 CCTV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또 코맥스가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신형스펙 6호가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리더스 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윤사모의 홍경표 이 중앙회장 이 고문 영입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시장에서 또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이제 웹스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어제 나왔던 소식이었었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이 도시재생사업 필요성 언급 속에 이 관련 사업을 영위한 사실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금일 26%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우진 같은 경우에는 이 기존에 생산 중인 이 원자력 발전소용 계측기를 이 소형 원전에 맞게 설계하는 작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사는 계측기의 기술이 이 소형 원전이라고 이 상이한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소형 원전에 맞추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라고 밝혔고요. 이 소형 원전이 추진될 시점에 맞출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히면서 금일 20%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CCTV 관련주인 코콤 마찬가지로 20% 넘게 상승을 했고요. 진흥기업은 이 효성중공업이 이 동사 이 경영권 매각을 위해 매각 주관사를 선정하고 이르면 이달 투자 설명서를 발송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매각가는 2,800억 원 안팎이 거론되고 있고요. 이 표면적인 매각자는 효성중공업뿐이지만 채권단도 지금까지 별도로 지분 매각을 추진해 온 만큼 이번 경영권 매각이 성사되면 함께 지분을 넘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동사는 금일 지분 매각 보도에 대한 이 해명 공시를 통해서 이 최대 주주인 효성중공업에 확인한 바 이 최대 주주는 다양한 전략적 검토를 진행하고 있으나 현재까지 이와 관련해 구체적으로 결정하거나 확정한 사실은 없다고 또 밝혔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진흥기업 금일도 19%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대한전선인데요. 최근에 워낙 계속 급등했던 종목이었었죠. 이 호반그룹의 인수, 이 시너지 기대감과 또 코스피 200 편입 배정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도 18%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덕우전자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최근 발표한 2021년 애플 공급사 리스트 명단에 한국은 공급지역 기준으로 23곳이 이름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본사 소재지 기준으로 재분류해보면 국내 기업은 총 13곳이고요. 덕우전자도 해당 리스트에 포함된 것으로 전해지면서 금일 13%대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이 전선 테마 그리고 또 윤석열 전 검찰총장 이 테마가 상승 속에 금일 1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 국제 유가가 또 최고치를 재차 경신했다는 소식에 금일 12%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리더스 코스메틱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코로나19 백신 접종 확대 등에 따른 이 화장품 수요 회복기가 이 본격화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금일 화장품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금일 또 12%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크로 컨텍솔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상승과 또 올해 1분기 이 국내 반도체 장비 매출 급증 소식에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LG헬로비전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 채널 이 콘텐츠 투자를 연간 400억 원으로 확대하고 이번 달부터 이 신규 콘텐츠 4편을 선보이는 등 로컬 필수 채널 전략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투자는 이 동사 출범 전과 비교해서 약 2배 규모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로컬 필수 채널 전략은 지역 채널을 교두보로 이 케이블 TV 서비스 헬로티비의 이 경쟁력을 견인하고 로컬 스토리를 지식재산하는 것이 핵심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전일 LGU 플러스가 이 알뜰폰 시장에서 이 최초로 SK텔레콤을 제쳤다는 소식이 전해진 점과 또 디즈니 플러스가 최근 IPTV 사업자로 LG U 플러스를 낙점하고 계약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점도 연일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금일 또 9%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프리카TV 신한금융투자는 이 동사에 대해서 이 보편화되는 후원 시스템과 이 광고 고성장에 주목해야 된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 후원 문화가 보편화되면서 이 동사의 결제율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UI 등 이 서비스 개선을 통해 유저 참여를 더욱 활성화시키고 있어서 이 중장기 결제율 상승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였습니다. 아울러 또 AAM 도입과 함께 이 광고 주수 증가와 직접 판매 비율 증가가 확인되며 매분기 광고 성장이 될 전망이라고 밝혔고요. 하반기에는 본격적으로 이 실시간 방송 내 중간 광고가 도입되면서 이 광고 성장세가 가파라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금일 또 9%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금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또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에서 또 일부 이 6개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 중국에서 나온 소식인 것 같겠습니다. 사람이 이제 조류 인플루엔자를 통해서 감염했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아마 이 같은 영향 속에 시간에서 일부 또 6개 테마들이 상승을 한 것으로 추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체리부로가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한국 제8호 스펙, 신한 제7호 스펙, 신한 제6호 스펙, 한국 9호 스펙 등도 시간에서 또 강세를 보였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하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 수술실 CCTV 설치 당론 채택 건의 소식과 또한 이 장마감 이후에 약 96억 원 규모의 이 CCTV 카메라 및 또 MVR 저장장치 공급 계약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도 5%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에는 이 라온시큐어를 찾은 과기정통부 차관이 이 국민 체감의 블록체인 사례 발굴 했다라는 이 기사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5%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노와이어리스 2분기 실적 개선과 또 하반기 실적 이 turnaround 기대감 등의 금일 5G 테마들이 상승하면서 정규장에서 4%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시간에서도 마찬가지로 4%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6개 테마인 마니커 FNG도 이 4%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대한전선 금일 이 호반그룹의 인수 시너지 기대감, 또 이 코스피 200 편입 예정 기대감 지속과 함께 금일 전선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정규장에서 또 18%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시간에서도 4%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넥스트아이 금일 이 코로나19 백신 접종 확대 등에 따른 이 화장품 수요 회복 기대감에 일부 또 화장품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정규장에서 5%대 상승을 보이면서 시간에서도 2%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원이앤씨 한국형 발사체 이 누리호 개발 프로젝트 참여 소식에 정규장에서 7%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 양자 암호 이 개발 정부 과제에 참여를 했고 민간 보안을 선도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또 2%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6개 테마의 마니커 2% 넘게 상승을 했고요. 이 코스나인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전환가액의 조정 이 공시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이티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총 75억 원 규모의 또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2% 넘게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6월 한 달, 6월도 죄송합니다. 금일 하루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